오늘 4월 27일이고요. 지금 오후 시간대에 좀 시간이 나서 여러분들 오늘 좀 영상으로 찍고 있어요. 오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안 맞았죠. 다행히도 오늘 코스피 지수가 좀 올라줘서 지금 보면 전저점도 또 깨졌어요. 지금 하방으로 흐를 가능성도 좀 있고, 근데 참 특이하게도 이게 쌍봉이면 흐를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도 불구하고 오늘 잘 올라줬어요. 그래서 저는 안 맞는 게 좋죠. 여기 보시면 이 부분에 제가 그 아래로 하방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린 게 여기가 1, 7, 3? 7? 네, 이거 아닌가? 여기가 원래 쌍봉이었어요. 지금 이 지수가 아니고 제가 나스닥 지수를 보고 얘기했나? 제가 장중에 찍은 게 아닌데 <clears throat> 여기가 쌍봉이었는데 종가 191473, 191453, 73 왜 더 높지? 제가 지금 이전 영상, 제 영상을 지금 보고 왔는데 제가 지금 여기를 쌍봉이라고 생각을 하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아마도 이 고가를 보고 쌍봉이라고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지금 종가상으로 보면 쌍봉이 아니죠. 그래서 지금 그걸 보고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정신이 나갔네요. 여튼 오늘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당황스럽네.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레버리지 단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일단은 종가상으로 보면 쌍봉이 아니에요. 쌍봉은 아니고 지금 바닥상이 낮아진 것도 아니고, 지금 여기 보시면 종가상으로 이렇게 확연하게 지금 쌍바닥이나 쌍봉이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제가 아무리 봐도 지금 고가를 지금 잘못 보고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지금 고가상으로 보면 1926, 여기 고가상으로 보면 1923이잖아요. 제가 지금 고가를 보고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종가상으로 봤을 때는 1914.53이고요. 여기가 1914.73이에요. 이건 오늘 제가 잘못 본 게 맞고요. 오늘 제가 지금 장중에 와가지고 신나가지고 좀 왔는데, 오늘 좀 오전에 일찍 더 시간이 되면 여러분들하고 2% 조건 검색식을 해보려고 했어요. 지금 현재 2% 조건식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지금 이 실시간으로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건 오늘 당일이에요. 지금 4월 27일이고요.
오늘 제가 잘못 봤건 어쨌건 그 인버스 방향성은 잘못됐어요, 여러분들. 제가 코스피 지수를 종가를 고가로 잘못 봐가지고, 예, 지금 잘못 본 게 맞고요. 지금 너무 당황을 해가지고 2% 조건식 검증 한번 해드리려고 9시 30분에 떴고요. 지금 아마 이 고가봉 돌파할 때 이날 떴을 거예요. 근데 이날 보면 고가갱신은 분봉 한두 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좀 몇 개 이렇게 이어지면서 올라가는 게 좋아요. 지금 보면 여기 우리가 1차 매수 들어갔다가 수익은 실현을 해요. 1차 매수 들어갔다가 여기 보면 매수 걸어놓으면 저가가 5,000원까지는 떨어지죠. 지금 1차 매수선이 5,007원이니까 지금 이 선에 걸어놨으면 매수했다가 지금 수익은 나고요. 제가 지금 이걸 왜 해드리냐면 지금 2% 조건 검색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조건 검색식 들어가는 그 전체 영상을 좀 보셔야 되는데 이 중간중간에 제가 제목과 다르게 이 2% 조건 검색식 검증 영상 하면서 말씀드리는 게 있어가지고 그 빠진 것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지금 이 영상을 켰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9시 40분에 국동 뜨죠. 아마 이 고가 갱신할 때 떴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1차 매수가 가능하죠. 지금 40분에 떴으니까 이 지점부터 뜬 거잖아요. 1차 매수했다가 여기 보면 수익 구간 실현돼요. 2%로. 11시까지는 뭐 따로 뜬 게 없네요. 지금 BGF 리테일 떴죠. 지금 보면 약간 돌파하는 느낌의 갭으로 띄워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1차 매수, 2차 매수까지 지금 돼 있는 상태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사세요, 파세요가 아니에요. 지금 저 같으면 어떻게 한다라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수익 구간이 여기죠. 16만 3,800원, 900원 그게 이제 수익 구간인데 아마 여기까지는 갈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이게 호가 단위가 500원 단위니까 16만 4천원이 지금 수익 구간이죠. 수익 실현 구간인데 이건 수익 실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면. 그리고 디지털조선. 디지털조선도 제가 좋아하는 주식은 아닌데 뭐 개인적인 사적인 감정을 넣는 건 아니지만 아마 11시 10분이면 그래서 보면 여기에 2차 매수선까지 닿아요. 2차 매수 된 다음에 여기 보면 여기서 수익 구간이 났죠. 벌써 여기서 매수가 안 되더라도 요 윗선에서 지금 바로 요 위에 구간에서 바로 지금 매도가 가능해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간혹 가다가 지금 요 밑에 선까지 닿는데 이 수익 구간까지 기다리시면 안 돼요. 특히나 2% 조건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 조건식이 공개가 돼 있어서 호가가 겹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한두 호가 차이로 지금 여기 보시면 한 호가 차이로 밀리잖아요. 그래서 이만큼 구간에서 수익 구간이 나면 수익 실현하시는 게 좋아요. 주식은 좀 유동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어요. 모바일 어플라이가 또 떴네요. 모바일 어플라이가 지금 보면 이 고가 갱신 구간에 지금 떴어요. 모바일 어플라이가. 여러분들 모바일 어플라이는 지금 지표상으로 일봉상으로도 처지고 있고 계속 밀리고 있어서 좋지는 않은데 일단은 한번 볼게요. 지금 떴을 구간이면 아마 상승 지표상 상승이었을 수도 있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1차, 2차 매수선까지 지금 들어왔고 3차 매수가 지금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기다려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두 종목이었죠. BGF 리테일, 그 다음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오늘 이거 끝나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11시 40분에 CJ가 떴고요. CJ는 매수 타임 타점이 안 나와요. 전 2시까지, 2시 이후에 종목은 절대 안 사요. 웬만하면 오전 종목으로 사고요. 오후 종목도 잘 안 사요. 대부분 추세의 강도가 오전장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특히 물량 실리는 종목들은 대부분 오전이 세요. 그래서 오전에서 대부분 처리를 하고 있고요. 자, 세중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12시 50분에 떴어요. 자, 여러분들 12시 50분이면 이 구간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수익 실현하더라도 일선보다 밑에 있는 종목들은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 여러분들. 분명히 일선보다 밑에 있는 그 항목들은 추세상 밀리는 경우가 많아요. 롯데쇼핑도 보니까 타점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좀 봐야 될 종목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랑 BGF 리테일. 아, 요거는 이제 수익 났네요. BGF 리테일 같은 경우는 지금 수익 구간에 도달을 했고요. 이건 빼고 그럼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만 봐야 되는데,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별로 안 좋은 기억이 있는 종목이라서 이 종목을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또 어떤 사람이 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제가 그 인버스 예전에 지금 이 시점에 산 거 좆됐다고 얘기하니까 한번 두고 보자고 막 <laughs> 악플을 달아놨더라고요. 욕할 거라고. 이렇게 인버스는 바닥을 헤매고 있고요. 지금 보면 전저점보다 깨졌어요. 고점도 낮아지고 있고 전저점도 깨졌고, 보면 종가가 6770, 6770, 종가가 6770, 여기도 깨졌네. 지금 종가 깨졌어요. 오늘 종가가 만약 6770보다 낮아지면 바닥을 다시 다져야 되겠죠. 그래서 여튼 오늘 굉장히 당황한 하루고요. <laughs> 여러분들 지금 단타로 접근하신 분들은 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요거는 좀 짧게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오래간만에 장중에 켜서 여러분들한테 좀 이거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할게요, 여러분들. 지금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보시면 지금 여기 지금 이 구간에 3선에 매물대가 지금 겹쳐 있어서 매수가 안 들어갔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지금 호가가 이렇게 겹치고 한 경우에는 매수를 여기서 따서 보면 지금 평단가 근처에 왔잖아요. 지금 여기 평단가 여기 매수를 하게 되면 평균 한 요 정도 되는데, 평균 한 요 정도 되겠죠. 지금 보면 평단가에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러면 수수료만 빼면 요 정도겠죠. 저 같은 경우 여러분들 사세요 파세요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 평단가나 아니면 여기 이 선에서 처리를 할 것 같아요. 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라는 종목 자체가 제가 워낙 안 좋은 기억도 있고, 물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죠. 근데 이런 거는 아쉬워하지 말자고요. 그냥 저 같은 경우 저라면 좀 짧게 잡을 것 같아요.